반갑습니다. 네. 아무도 없고 여기 매우 춥습니다. 옷을 따뜻하게 입었지만은 어, 빨리 보고 싶고 또, 또 만나서 우리가 안전하게, 예, 만나서 우리의 영적인 은혜들을 더 깊고 풍성하게 좀 나누고 싶습니다. 어, 제가 한 가지 계속 강조하고 싶은 게 있거든요. 우리 첫 시작할 때마다 인사입니다. 우리 장로님들 뵐 때도 인사드리고 또 어른 우리 중직자분들 또 우리 여러분끼리도 서로 인사 많이 하시고 우리 후배들 렘넌트들 위해서도 여러분이 인사 자꾸 하시고 어, 그러면 참 좋겠습니다. 어, 인사가 복음이더라고요. <laughs> 정말 복음, 나의 복음 누리면 우리 인사가 참 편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각자 뭐 집에 계시겠지만 어, 우리 잠깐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복음 가장 가치 있고 최고의 가치로 발견되는 이 시간 되게 하셔서 마리아가 예수님께 가장 값비싼 향유를 깨뜨리며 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 삶에 진정한 나의 복음으로 더 가치 있는 복음을 위하여 기꺼이 아낌없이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강단의 말씀 성경 본문 가운데 마태복음 이십육 장 그 칠 절, 칠 절 말씀에 보면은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 가장 비싼 걸 드렸죠. 제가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배우더라고요. 마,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에서 구 절에도 어, 여자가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 나왔고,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보면은 예수의 발에 붓고 그 머리로, 머리털로 예수의 발을 닦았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도대체 <laughs> 뭐가 맞아? <laughs> 머리에 붓고 발에 붓고 다 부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머리에도 부으시, 붓고 몸에도 붓고 발에도 붓고 해서 그곳에 이 향유의 향기가 어, 엄청나게 강하게 이렇게 퍼져 있었다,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복음에 대해서 <clears throat> 어, 그 질문을 참 그동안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리고 이 질문은 자꾸 많이 들을 것 같아요. 자, 어떤 질문이냐면, 나는 나의 복음이 안 된 것 같아요. 예, 나는 나의 복음이 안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나는 나의 복음이 된 것 같, 된 것 같다. 확립이, 아, 된 것 같다고. 예, 확립이 된 것 같다. 예, 그렇게, 어, 얘기도 있고, 또 나의 복음은 계속해서 세워져 가는 주님 오시는 날까지 뭐 그런 얘기도 듣고 그랬습니다. 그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세요? <laughs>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신지. 자, 두 번째는 성령께서 내주하셨다. 우리가 처음 믿을 때 있지요. 처음 믿었을 때 성령의 내주하심. 이것과 성령으로 충만한 거는 분명히 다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예수님 믿는 것과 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는 순간은 아마 다른 것 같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게 동시에 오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믿는 그 순간에 완전히 나의 복음으로 결론난, 확립된 사람. 어, <clears throat> 오늘 이제 말씀 아주 간단하게 하고 이런 포럼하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막 성경 인물보다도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 중에서요, 믿음의 사람들 중에서 나의 복음이 확립이 된 것 같은 사람 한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신앙의 모델. 여러분은 이런 사람 있습니까? 예, 저는 좀 여럿 있어요. 저는 아, 저분 참 괜찮 멋있다. 저도 저분의 믿음, 그 영적 상태, 그거 닮고 싶다, 이런 거 저는 있습니다. 여러분, 요 신앙 모델 한 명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오늘 말씀 좀 잠깐 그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인데요. 그 우리가 지금 원단 메시지, 주일 강단, 수요 예배 해서 좀 메시지 여러 개 받았어요. 제가 오늘 메시지 준비하기 위해서 원단, 강단, 수요 막 이렇게 다 쭉 봤거든요. 자, 나의 복음이 안 됐을 때, 나의 복음이 이제 안 되었을 때의 모습하고, 나의 복음이 이제 되었을 때, 예, 되었을 때의 그 모습하고, 어, 세 번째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복음이 나의 복음 되는가? 요, 요 질문. 요 세 가지를 좀 굵직하게 좀 보도록 할게요. 물론 제가 그 올리긴 했습니다.
나의 복음이 안 되었을 때가 어떤 상태인가? 예수를 믿어도 성령은 내주하시고 예수님 믿습니다. 구원 받았어요. 그런데 나의 복음이 나의 복음이 안 된 상태. 이제 방황, 흔들림 이 얘기를 이제 많이 해주셨습니다. 특히나 이제 위기, 문제 앞에서요. 예수님을 믿지만 내가 문제 위기 앞에서 내가 흔들린다. 그런 거요. 이제 오늘 말씀 가지고 보면요. 결국은 내가 포기 못하는 거죠. 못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버려야 될 건데 못 버리는 거. 특별히 이제 어, 아까도 이렇게 뭔가 마리아는 의지할 게 있었다 그랬는데요. 저도 이 생각 참 많이 해봤습니다. 어, 분명히 하나님 그거 내려놓게 하신다라는 어, 메시지가 되게 강하게 부딪혔던 신학교 시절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결국 의지하고 있는 거, 내가 뭔가 그 의지하고 있고 그거 하나님 아닌 거, 그거 언젠가 내려놓게 하신다. 우리 신앙생활이 어, 이해되어지고요. 여러분 뭔가 이렇게 그래도 이거는 포기 못하는, 버리지 못하는 거. 근데 이제 예수님 믿어도 이런 상태의 모습 있고요. 여러분 쭉 한번 말씀 보세요. 이 얘기를 이제 하셨어요. 자, 나의 복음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나의 복음이 되면 비교할 수 있죠. 내가 이 상태인지 이 상태인지를 여러분 볼 수가 있겠죠. 나의 복음이 되면 복음이 유일한 유일한 소망이며 가치이며 목표로 발견된다, 막 그런 얘기 하셨고요. 또 이 복음의 이 예배, 전도, 기도 이런 거에 끝까지 우리가 지속하게 되어진다, 이런 얘기도 하셨고, 복음 중심, 우리의 이제 중심 자체가 항상 이 복음을 선택하고 복음을 말하고 복음을 이해하고 문제 위기 앞에서도, 요 문제 위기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네, 흔들리지 않는, 어, 오히려 그게 이제 복음으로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재해석 발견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인생도, 인생도 발견되고 사명도 회복하게 되어지고, 결국에는 예배, 전도, 기도 중심의 삶을 살게 된다. 네. 뭐 간단하게 적었지만은 사실 뭐 쭉 그동안 들었던 얘기. 나의 복음이 된 특징들, 나의 복음이 된 사람들의 그 모습들 쭉. 자, 이제 여러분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때는 여기 있는 것 같고 어떤 때는 여기 있는 것 같고, 그렇죠? 우리 영적 상태에 따라서 뭐 이렇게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사람들이 복음이 포인트 되었던 그 순간들이 있어요. 이제 흔히 어, 이건 좀 우리가 원단 말씀 때 바울, 바울은 언제 나의 복음이 되었을까? 어, 이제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그 사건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는 있, 있겠습니다. 베드로, 첫 번째 주일날 베드로에게는 언제, 베드로는 사실 예수님 쫓아다녀도 많이 방황했거든요. 왔다 갔다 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만나고 성령이 강림하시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모세는 언제였을까? 모세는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때였을까? 생각이 좀 들어지겠죠. 오늘 이제 마리아에 대한 얘기도 나왔습니다. 마리아는 언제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었을까? 그런 부분들 한번, 어, 저는 어쨌든 이 모든 것 특징들이 막 죽은 오라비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난 것을 보았을 때에 마리아가 복음이 정말 나의 복음 되었을까? 아마 나의 복음 되었으니까 아꼈던 향유 옥합을 깨뜨렸겠죠. 오늘 말씀을 저희가 또 그렇게 확인을 좀 하게 되었어요. 그 기준을 좀 생각해 봅니다. 나의 복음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기준이 뭘까요? 그 기준이. 나의 복음이 되었다 말할 수 있는 그 기준. 여러분 어떻게 해야 여러분이 가장 소중한 향유 옥합을 깨뜨릴 수 있겠습니까? 기준. 그래서 생각을 좀 해봤어요. 개인적인, 이건 좀 저 개인적으로 많은 생각하면서 포럼하는 가운데 들었던 생각입니다. 나의 생명을 복음을 위하여, 주를 위하여, 오직 전도 선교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드릴 수 있다면, 기꺼이 내가 죽을 수 있다면 나의 복음 된 거 아닐까? 이 생각을 한번 해봤고요. 왜냐하면 이거 가지고 여러분 포럼 나눌 거니까. <laughs> 여기 오늘 포럼 주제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생각에는 여러분이 가장 아끼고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하나님 이것만큼은 제발 하는 그거 있지요. 저는 그거를 사랑하는 독자 이삭이라고 표현할게요. 아브라함이 드렸던 그 사건까지. 여러분에게도 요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게 여기는 독자 이삭. 근데 이거를 하나님께서 드려라 했을 때 여러분 드릴 수 있다면, 못 드린다면 아마 나의 복음이 최고 가치로 발견이 안 됐지 않았을까. 자, 세 번째입니다. 그 로마서 일 장 우리 십육 절 말씀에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는 이 전도라는 부분에 있어서요. 전도가 부담이 되고 불편하고 어렵고, 예, 이런 부분들이요. 예, 저 개인적으로는 요 세 가지 좀 생각이 들었어요. 강반석 목사는 정말로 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내가 비록 가난하고 무식하고 없고 모자랄지라도 이 복음, 내게 있는 이 복음을 너무나 자랑스럽게, 예, 너무나 어, 감격스러워서 말할 수 있을까? 이렇게 좀 세 가지를 그동안 이제 사역하는 가운데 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여러, 여러분 요거 고민 한번 저번에 한번 해봤죠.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복음을, 나의 복음을 누릴 수 있을까? 우리 원단에서 보니까요, 성경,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에서, 여러분 현장에서요. 우리가 이제 이거 지금 다 강단 말씀을 그동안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던 그 내용들을 지금 한번 쭉 정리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질문들을 가지고요. 어떻게 해야 나의 복음이 될까? 어떻게 해야, 어떻게? 예배, 그래서 말씀, 기도, 전도를 통하여서, 이것을 통해서 된다는 얘기죠. 예, 그렇게 우리는 계속 말씀을 들었을 겁니다. 저는 분명히 그렇게 들었어요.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 복음이 그냥 늘 익숙한 게 아니라 복음이 이 충격으로 완전히 각인되도록 그런 비밀이 필요하죠. 그래서 그 복음에 우리가 집중하는, 아, 맞, 맞네요. 우리의 중심, 우리의 결단, 예. 이런 시간들, 이러한 모습들은 여러분이 은혜 가운데서 시작되어지고 되어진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오늘 같이 포럼인데 우리 지역별 포럼하는 이 시간, 어, 거의 뭐 유일한 시간이긴 하지만요. 줌으로 여러분 다 포럼 나누실 때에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복음이 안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어떨 땐 되고 안 된 것, 안 된 것 같아요? 도대체 복음이 된다는 도대체 그 기준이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예, 나의 복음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여러분에게서의 기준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한번 뭐랄까, 이거는 정답이 뭐 딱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포럼하면서요, 풍성해지고 은혜가 되고, 아, 그렇겠구나, 내가 저건 생각 못했다, 이런 것들 여러분이 좀 서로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될 줄 믿습니다. 주일날은 우리가 최대한 강단 말씀을 포럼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갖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도 여러분이 좀, 좀 더 여유 있는 시간으로, 좀 더 풍성한 시간으로 여러분 나눌 수 있도록 어, 귀한 시간 또 갖기를 바랍니다. 모두 다 줌에 꼭 참여해 주시고 또 함께 나누면 성도 간의 귀한 교제 나누면 좋겠습니다. 담임 목사님 세 가지 중요하게 여기셔요. 첫 번째, 비대면 예배지만 예배 승리해야 된다. 두 번째요, 꼭 포럼해야 된다. 포럼. 예, 포럼해야 된다. 성도 간에 비대면이라도 전화라도 해서라도 안부도 묻고 어떻게 지낸지도 하고 말씀 어떻게 붙잡았는지 예배 드렸는지 어떻게 포럼도 해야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기도회입니다. 모든 대학 청년들 예배 승리하시고 포럼 나누시고 기도에 참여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리아가 예수님 이제 부활하신 어, 마, 나사로를 살리신 그 그리스도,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어, 알고 정말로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감격으로 어, 가장 귀한 옥합을 깨뜨려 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 정말로 나의 것 소중하게 여겼던 거 이제 내려놓고 버리게 하시고 최고의 가치 발견하여서 그 가치를 위하여 드려지는 우리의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